잘 자.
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.
화염의 랜스 돌격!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 내가 돕게 해줘.
너의 실패는 증명이다.
까다롭네. 내가 돕게 해줘.
벌어라.
기회는 한 번뿐.
네 무덤은 여기다.
괜찮아.
한파가 너희를 묻으리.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잘 자.
내가 돕게 해줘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보존의 힘.
까다롭네. 지장 없어.
얼음 조각이 되어라.
물러서. 즉시 정면. 화염의 랜스 돌격!
눈사태를 느껴라.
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. 괜찮아.
내가 돕게 해줘. 다음!
혹한의 심판.
자, 지장 없어. 기회는 한 번뿐.
너의 실패는 증명이다. 얼음 조각이 되어라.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 아직 안 돼. 까다롭네. 타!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.
네 무덤은 여기다. 한파가 너희를 묻으리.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약속한 세계.
목표가